2014년 우크라이나 침공과 크림반도 합병을 계기로 시작된 미국과 서유럽의 장기 제재로 운신의 폭이 좁아진 러시아가 북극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최근 기후 온난화로 인해 북극 개척을 위한 새로운 동력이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동절기에는 강추위로 인한 얼음이 3m 정도의 두께로 얼었기 때문에 배 운항을 포함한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불가능했는데요. 지난 40년 동안 북극의 만년설은 기후온난화 영향으로 절반 수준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북극 해빙의 두께도 얇아지면서 북극 항로를 향한 푸틴 대통령의 야망이 실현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온난화는 지구촌 전체로선 재앙이지만 러시아엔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장기 집권 체제를 굳힌 푸틴 대통령은 이제 북극 항로 개척으로 제국의 부활을 노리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선 한국이 꼭 필요한 상황이며 한국이 북극 항로 개척에 엄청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극권은 엄청난 천연자원의 보고입니다. 이미 생산 중인 천연가스뿐 아니라 이리듐 등 희귀 광물의 매장량도 엄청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의 러시아 영토 경계선은 전체 북극해 해안선의 53%인 37,653km에 이릅니다. 러시아가 5600km 북극항로 개척에 올인 중인 배경이 여기에 있죠. 북극해에 존재하는 막대한 자원과 이를 지나는 새로운 항로의 개발은 러시아에게는 오랜 숙원 사업인 시베리아를 비롯한 극동지역 발달의 새로운 활로로 모색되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최근 이러한 변화상을 반영하기 위해 2035년을 목표로 북극정책 기본 원칙과 북극항로 및 인프라 개발 계획, 북극 개발 및 안보 전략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북극 항로를 아예 연중 운항이 가능한 뱃길로 만든다면 푸틴 정권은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북극권에서 나오는 희귀 천연 자원의 수송 루트를 확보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집트 수에즈 운하를 통하는 기존 화물선 운항로에 대적할 새 항로로 육성을 하는 것, 세 번째는 새 항로를 육성함으로써 미국과 북극 패권 다툼에서 유리한 고지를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미국 등 서방 측은 환경 파괴를 빌미로 러시아의 북극 개발에 제동을 걸고 있지만 글로벌 원자 재난은 러시아의 유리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북극해 연안 항로가 확보되면 물류 시스템에 커다란 이점이 생기게 됩니다. 일본과 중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극동 지역에 위치한 한중일 3국은 그동안 유럽과 북아프리카로의 수출을 위해 교역로로 수에즈 운하를 지나야 했습니다. 수에즈 운하를 거쳐 22,000km를 운항해야 했던 것인데요. 북극 항로가 개설될 경우 이 거리가 14,000km로 단축되고 이로 인해 물류 비용은 30% 이상 절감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러시아는 북극 항로 개발을 도모하는 과정에서 한중일을 전략적 파트너로 삼고자 했는데요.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 역할은 오직 한국만이 할 수 있다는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일단 중국은 처음부터 제외가 되었습니다. 극동 지역을 두고 러시아와 중국은 여전히 갈등의 골이 깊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러시아와 중국이 극동 지역 내 양국 간 국경 문제를 일단락한 연도가 2008년이죠. 중국을 제외한 한국과 일본이 파트너로 고려될 수 있는 상황에 일본은 내심 기대를 했지만 어딜 껴들어. 북극 항로 개척에 있어 일본은 푸틴 대통령에게 매우 거슬리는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남쿠릴 열도 인근 해상은 북극 항로 활성화에 공을 들이고 있는 러시아의 입장에서 중요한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요구처럼 쿠릴 열도를 반환하면 이 중요한 길목은 러시아의 손에서 떠나게 됩니다. 일본이 좋게 보일 리가 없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러시아는 한국을 선택하게 됩니다. 거슬려 죽겠는 일본을 눈 감고도 상대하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서 극동 개발을 위해 믿을 수 있는 파트너는 오직 한국밖에 없습니다. 한국에 대한 러시아 국민의 호감도 역시 1, 2위를 넘나들고 있죠. 특히 러시아와 한국은 산업구조가 경쟁적이지 않고 상호 보완적이기 때문에 협력을 했을 때 많은 도움이 될 국가로 여겨집니다. 정부나 민간 차원에서 이뤄지는 북극 항로와 극동 신항만 투자는 해운업뿐만 아니라 철도와 에너지 수송, 러시아 자원 수입, 수출 효과 등에서 윈윈 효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죠. 실제로 쿠릴 열도에서 일본의 존재감을 지워버리고 싶은 러시아는 쿠릴 열도 면세 특구 개발에 한국을 초청해버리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러시아가 한국 등으로의 움직임을 통해 일본을 강하게 흔들려고 하고 있다며 반발했지만 한국과 러시아는 며칠 후인 12월 13일 제5차 한러 지방협력포럼 유치를 확정하며 돈독함을 과시했습니다. 제5차 한러 지방협력포럼에서 북극항로 개척과 북극에너지 자원개발을 위한 협력과 교류가 논의됐다는 소식에 일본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발전해 혹여나 독도 문제와 북방선 문제를 가지고 공조체제를 갖출 가능성에 대해서도 크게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역시나 한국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LNG 쇄빙선 건조 능력 때문입니다. 바다가 얼어붙는 지역에 갈 때는 얼음을 부수며 항해하는 쇄빙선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냥 쇄빙선만이 있었을 뿐 LNG를 운반할 수 있는 쇄빙 LNG선은 존재하지 않았었는데요. 한국은 세상에 없던 쇄빙 LNG선을 만들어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2014년 러시아가 발주한 척당 약 3,600억 원에 이르는 쇄빙 LNG선 15척을 전량 수주한 바 있죠. 쇄빙 LNG선은 북극 항로를 통해 일석삼조를 누리려는 푸틴 정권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요소입니다. 한국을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로 선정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2020년에도 한국은 러시아에서 쇄빙 LNG 운반선 10척을 수주했고 지난해 9월에는 대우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이 각각 4척씩 총 8척을 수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과 수주 경쟁을 벌이는 중국과 일본이 끼어들 틈이 없다는 평가가 쏟아졌죠. 쇄빙 LNG선은 러시아 해역 인근과 북극 항로를 두꺼운 얼음을 깨트리며 운항하는 특성 때문에 2억 달러대 수준의 통상적인 LNG선보다 더 높은 부가가치를 가진 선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0월 러시아 국영 에너지회사 노바텍이 또다시 쇄빙 LNG선의 추가 도입을 시사한 상황인데요.
최대 30척의 쇄빙 LNG 운반선 도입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10조 원의 수주 잭팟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러시아가 꽁꽁 얼어붙은 북극 항로를 뚫어 각국의 관심이 집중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당시에도 러시아는 한국 조선사가 세계 최초로 건조한 쇄빙 LNG선을 이용했습니다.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북극 주변에 얼음이 녹으며 북극 항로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상황에서 항해에 성공한 선박이 한국 조선사의 쇄빙 LNG선이었다는 사실은 더욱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파이낸셜 타임즈는 최근 러시아 국영 에너지 회사 로사톰이 2030년까지 북극 항로 일대에 해상 부유형 원전 4기를 건설한다고 보도했습니다. 건설을 하는 이유는 얼음을 부수며 운항하는 핵추진 쇄빙선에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서입니다. 러시아는 북극해 항구 폐백에서 세계 최초로 해상 부유형 원전을 가동 중인데 이를 더 증설해 5척인 핵추진 쇄빙선도 2035년까지 9척으로 늘린다는 포석인데요. 지금까지 상황을 봤을 때 앞으로도 한국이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2013년 북극 이사회 옵서버 가입을 계기로 북극 정책을 마련해 시행 중입니다. 대외 무역 의존도가 높고 90% 이상의 무역이 해외 운송으로 이루어지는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북극항로 개발에 대한 관심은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중일 모두가 북극항로 개척으로 인해 이점을 얻을 수 있겠지만 특히 한국이 얻을 이점이 많은 것입니다. 부산항은 한중일 주요 항구 가운데 북극과 가장 가깝습니다. 또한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최단거리 지름길이 되는 북극항로는 부산항에서 출발해 러시아 북동부 캄차카반도, 북극해를 거쳐 유럽으로 가는 경로입니다. 그리고 현재 세계 10대 컨테이너 항만 중 9개가 아시아에 몰려 있습니다. 이 중 상위 5개 항만은 상하이와 싱가포르, 선전, 홍콩과 부산항 순서인데요. 추후 북극 항로가 개설되면 한국을 제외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화물을 생산해내는 중국과 일본, 대만 등은 유럽으로 화물선을 보낼 때 우리나라 남해안과 동해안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처럼 홍콩이나 싱가포르를 경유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세계 5위인 부산항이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되겠죠. 따라서 동남아의 싱가포르나 홍콩 등은 아시아 허브항에서 탈락하게 되고 부산항뿐만 아니라 광양항이나 마산항, 울산항, 포항항, 동해항 등이 새로운 허브항으로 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도시국가 싱가포르는 아시아 유럽 항로가 지나가는 말라카 해협에 위치한 지정학적 이점을 활용해 세계 2위 항만으로 성장했습니다. 북극 항로가 개설되면 싱가포르가 가지고 있는 지정학적 이점을 우리나라가 고스란히 양도받게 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비단길로부터 상업혁명의 근간인 향신료길, 영국의 산업혁명을 촉발한 대서양 항로 등 새로운 길이 열릴 때 인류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대체 항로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고 온난화로 인해 10년 뒤 북극 항로가 1년 내내 열리게 되는 상황 속에서 좀처럼 존재감을 어필하지 못하는 일본과 달리 한국은 러시아와 협력을 통해 동북아의 중심축으로 발돋움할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